윤 전 대통령 파면에도 자리를 지킨 김성훈 대통령 경호처 차장이 이번 달 말에 나가겠다며 사의를 표명했습니다. 경호처 직원 상당수가 김성훈 차장의 사퇴를 요구하는 연판장에 서명하는 등 초유의 집단 반발이 이어져 왔는데요. 이달 말이 아닌 지금 당장 물러나라는 목소리도 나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김 차장은 오늘 오후 직원들을 상대로 한 간담회에서 이달 말 사퇴할 것이라는 취지로 말한 걸로 전해졌습니다. 경호처 직원들이 김 차장 사퇴를 요구하는 연판장에 600명 가까이 서명한 지 일주일 만입니다. 경호처에서 전례가 없던 연판장에도 버티던 김 차장이 결국 직원들의 압박에 굴복한 셈입니다. 앞서 연판장에는 김성훈 차장과 이광우 본부장이 대통령 신임을 등에 업고 불법 행위를 자행해 조직을 위태롭게 하고 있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. 다만 일부 직원들은 이달 말 아닌 지금 당장 물러나라고 반발한 걸로 알려졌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은 이제 증거인멸을 끝내고 도망칠 속셈이냐며 검찰이 김 차장에 대해 즉시 출국금지 조치하고 구속 수사해야 한다고 압박했습니다. 윤석열 전 대통령의 체포영장 집행을 방해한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는 김 차장은 윤 전 대통령 파면 뒤에도 줄곧 경호처를 지휘해왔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이 관저에서 퇴거하던 날에도 서초동으로 거처를 옮긴 뒤에도 윤 전 대통령을 밀착 경호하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.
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